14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보면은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3 이상 1보다 작다 이렇게 이거랑 3보다 크거나 4 이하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거 1대 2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2a 2b 플러스 cx 플러스 4bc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이 연립 2차 부등식을 풀어줘야겠죠. 이 ABC를 알아야 되는데 얘를 이 친구를 1번식, 이 친구를 2번식으로 놓고 풀어주면은 1번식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c <clears throat> x 플러스 ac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얘를 인수분해 해주면 ac 마마가 해야지 이게 나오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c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이게 보면은 여기가 a, 여기가 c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여기가 c, 여기가 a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 범위가 a, b, c 이렇게 범위가 나왔으니까 a가 b보다, a가 c보다 작아요. 그래서 얘는 아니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여기 사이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범위를 구하면 a는 x보다 작거나 같고 x보다 크거나 같고 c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고 2번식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x 플러스 ab는 0보다 크다. 인수분해를 해주면 x 플러스 a x 플러스 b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a가 b보다 작아요. 근데 여기가 보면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얘가 플러스니까 x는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는 보면은 이렇게 수직선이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보다 크죠. 그러니까 b가 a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b가 더 작은 거겠죠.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b, 여기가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은 이게 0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 이 부분이 범위가 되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x는 a 마이너스 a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범위가 나오죠. 그럼 보면은 지금 해가 마이너스 3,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또는 3보다 크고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니까 지금 같다가 있는 범위는 여기고 크다 있는 범위는 여기겠죠. 아, 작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a가 3보다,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가 있는 범위가 a가 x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3이겠고 <clears throat> x가 1보다 작은 범위는 지금 보면은 여기죠. X가 b, 마이너스 b보다 작은 거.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1이 되고 b는 1이 되겠죠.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c는 마지막 하나 남았으니까 4겠죠. 왜냐면은 x, 이 3보다 x는 3보다 크다가 여기 있으니까, 근데 이게 a의 값이니까 a는 3이겠죠. 그러니까 c는 4가 되겠죠. 우리는 a, b, c의 값을 다 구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i를 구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자, 식을 세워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2 b 플러스 c는 b는 마 1이고 c는 4니까 마 1 플러스 4 x 플러스 4고 bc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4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를 풀어주면 x제곱 더하면 3이죠. 마이너스 6x 얘 곱하면 마이너스 16이겠죠. 마이너스 16은 0보다 작다. 이 인수분해 해주면 28 마이너스 28하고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겠죠. 그러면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8은 0보다 작다. 그러면은 여기가 막 2가 되겠고 여기가 8이 되겠죠. 그럼 0보다 작은 범위는 여기 사이값. 그래서 마이너스 2, x, 8. 그래서 이 x, 이 친구의 해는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8보다 작다가 나오겠죠. 그래서 해는 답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